할렐루야! 반갑습니다. 하늘수다입니다. 어, 여러분과 두 가지 은혜를 나누고 싶어요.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즉시 치유해 주신 것. 또 두 번째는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. 정말 감사해요. 이거 나누고 싶어요. 자, 뭐냐면 제가 이제 자궁에 용종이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출혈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검사하는 과정에서 뭐 이, 그러니까 총 삼 주 동안 출혈과 생리가 이렇게 있었는데, 이게 수요일날 수술을 앞두고요. 제가 이제 생리 양이 너무 많은 거예요. 많고 앞두고 이제 생리가 좀 멈춰야지 생, 그거 수술을 할 텐데 멈추지도 않고 통증이 너무 있고, 그래서 제가 약을 계속 먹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주일날 리더들 모임에서 이걸 나눴어요. 그래서 이제 리더들이 치유 기도를 해줬어요. 막 예수 이름으로 막 치유 기도 해줬는데, 제가 그때 막 기도 받을 때 배가 막 꿀렁꿀렁 하는 거예요. 그러더니 기도 딱 끝나고 났는데 그때부터 배가 안 아픈 거예요. 진짜 거짓말같이 안 아프고 생리양도 점점점 줄어들더니 수요일날 이제 수술이었는데 화요일날 생리가 딱 멈췄어요. 진짜 하나님의 은혜였어요. 너무 신기하고, 저는 이제 통증이 막 있었던 그게 제일 신기했거든요. 바로 이제 막 약이고 뭐고 아예 안 아프니까 어 너무 감사했어요. 그래서 뭐 수술 잘 받았어요. 그리고 남편과 이제 이런 이야기 나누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. 리더들에게, 전도사님도 그렇고. 그래서 아, 커피라도 대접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. 근데 진짜 감사하게 우리가 그 이야기를 나눈 게 목요일이었는데 금요일 아침에 어떤 집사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이제 통화를 했는데 그 집사님이 어, 아팠다는 거 들었다고 이렇게 뭐라도 먹으라면서 돈을 주시는 거예요. 삼만 원. 근데 이 삼만 원이요, 진짜 자기는 얼마 안 된다고 막 그런데 저는 진짜 삼십만 원, 삼백만 원 같이 느껴지는 게 이 집사님이 경제적으로 힘드시거든요. 아, 진짜 힘들게 돈 버는 건데 저한테 주니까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사랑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. 리더들이 기도했을 때도 그 사랑이 느껴지는데 그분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그 받은 돈과 제 돈 조금 보태서 거의 이제 그 받은 돈으로 또 리더들을 섬겼어요. 너무 감사했어요. 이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, 우리 안에 또 우리 형제 자매, 형제는 아니죠. 자매들의 사랑이 이렇게 흘러가게 하시고 느끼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했어요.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또 채워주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끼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려요. 모든 것이 아버지 은혜입니다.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